자, 이제 네 시가 됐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 소개부터 올리도록 할게요. 저는 안성시 장애인복지관에서 가족평생교육지원팀 팀장을 맡고 있는 원성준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천이십사 년 하계 계절학교 이름스쿨 이용자 추첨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잠시 꺼주셔도 됩니다. 어, 요번에는 총 열 명의 이용자분들이 저희 복지관 계절학교에 신청을 해주셨고, 이 중 여섯 분을 추첨해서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계절학교를 진행하게 됩니다. 어, 먼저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 선생님들, 이용자분들께 어, 약속 하나만 받을게요. 지금 여기 신청하신 분들 총 열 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마음 아프게도 그럴 일은 없길 바라며 선정이 안 됐을 경우 그래도 바, 마음 아파요. <laughs> 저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동의해 주십니까?
네.
네, 여기 계신 분들 다 동의해 주셨기 때문에 진행을 하고요. 먼저 추첨하기 전에 다 공개적으로 다 명단 있는지, 김재원, 우리 아이 명단 뺀 거 아니냐 이런 명, 불상사를 없애기 때문에 우리 김용현 보이죠? 본인 이름. 자, 우리 내겸이 아버님 내겸 이름 있습니다.
하나 떨어졌어. 강다현.
어, 예. 죄송합니다. 다음 안성민, 떨어졌던 강다현. 지금 현재 다섯 개 넣고요. 홍정민, 김희선, 김희성,
네. 안녕하세요. 저희 관장님과 인사하시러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여기 체험해 주셔서 김덕수라고 합니다.
네.
잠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장님 앞으로 모시고 인사말만.
네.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하겠습니다.
계셔야 할 텐데 걱정이네요. 네.
다음 김현수, 문경, 문경 이름 있어요?
네.
<laughs> 네, 분명
근데 문경이 혼자 여자예요, 지금까지? 여자아이는?
개인정보는 발설하지 않겠습니다.
아.
아, 김수환. 이렇게 총 열 명.
어, 용현이 왔구나. 지금 영상 찍히고 있는 중이죠?
네. 네, 영상 잘 되고 있나요?
네.
총 열 명의 이용자 명단이 들어가 있고요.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일정표부터 설명드리고 추첨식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이 추첨을 한 번씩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고요. 아까 시작하기에 앞서 다 같이 약속했었던 우리 아이가 뽑히지 않아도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로 하신 거 잊지 않으시죠? 네, 바로 이제 프로그램 일정표 안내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계 계절학교 이름스쿨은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구일 목-, 금요일까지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오후 십육 시, 오후 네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요번 프로그램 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문화, 문화 여가 프로그램, 직업훈련 프로, 직업체험 프로그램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오는데요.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날 오전 열 시에 이름스쿨 입학식을 시작으로 다양한 직업체험의 이해, 지역, 직업이 어떤 직업들이 있고 그런 직업들이 이 세상에 모두 있어야 소중하고 이 세상이 잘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이해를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 진행이 될 거고요. 천문학자 체험, 또 두 번째 날은 악기 연주자 외부 강사님 모셔서 진행이 되고요. 또 우리 아이들의 가장 중요한 거, 어머님들이 생각하셨을 때, 아버님이 생각했을 때, 선생님, 우리 이용자분들이 생각했을 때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이실 겁니다. 그래서 안전체험관에 가서 우리가 어떻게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안전을 지켜야 되는지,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배울 거고요. 칠월 이십삼일, 칠월 삼십일일 한식 요리사, 간단하게 우리가 일상생활 생활하면서 간단하게 쉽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집에서도 엄마, 아빠, 형제, 자매가 없더라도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워볼 겁니다. 또 두 번째로 다양한 직업 체험의 이해 두 번째로 진행이 되고요. 화가, 화가는 또 무슨 일을 하고 또 그 화가들은 어떤 그림들을 그릴 수 있는지 우리 표현 방법들을 다 기법들을 활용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또 가장 유망 직종 중 하나죠. 우리나라의 가장 많은 업체 중 하나, 바리스타. 바리스타 체험을 하면서 다양한 커피도 만들어보고 여름 특화된 음료들도 만들어 볼 겁니다. 어, 네 번째 날 오후에는 극동 볼링장, 복지관 인근에 있는 극동 볼링장 가서 볼링 체험하게 될 거고요. 간단하게 기초 같은 것도 알려주지만 아이들이 스스로 게임을 하면서 친교 활동을 가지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주 금요일 날 목공사 체험, 나무 공예를 하게 됩니다. 목공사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것들을 만들고 있는지를 직접 배울 거고요. 이 부분은 성운산 목재문화체험장에서 목공예 전문가분들 네 분을 모시고 직접 진행이 될 겁니다. 어, 첫 번째 주 마지막 프로그램은 도예입니다. 도예사들은 어떤 프로그램 하고 어떤 일을 하고 또 도예는 무엇인지, 도장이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또 그 도예, 만든 도예, 도자기들은 직접 말려서 가공한 다음에 다 구운 다음에 집으로 택배로 보내실 예정입니다. 두 번째 주로 가겠습니다. 친구들이 바리스타 다음 두 번째로 좋아하는 프로그램, 제빵사입니다. 제빵사에서도 다양한 빵들을 배워보고 그 중에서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빵들을 직접 만들어 볼 거고, 날씨에 따라서 약간 변동은 될 수 있지만 태풍이나 장마가 오지 않는 이상 물총과 물풍선을 활용해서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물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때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갈아입을 옷은 한 번씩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저희가 우비라든지 기타 등등 다 챙기긴 하겠지만은 혹시 모르니 꼭 부탁을 드릴게요. 어, 요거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장 아까도 당황스러워 하셨던 분들도 있는데요. 스카이다이버 체험. 용인 플라이스테이션이라는 곳에 에버랜드 근처에 있는데 원, 큰 원통 안에 들어가서 밑에서 큰 바람이 불면은 무중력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스카이다이버 체험을 해보려고 하고요. 박물관 탐방, 삼성화재 교통박물관에 가서 다양한 자동차도 보고 교통안전에 대해서도 배워보려고 합니다. 공예사, 공예사는 또 무엇이 할 것인지 한번 더 배워보고, 브이알 체험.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선생님, 우리 이용자분 브이알 해보셨나요? 가상현실 브이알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제 다양한 역사도 배워보고 문화 여가도 즐겨보려고 합니다. 어, 오산에 있는 버드파크에 방문해서 동물원 탐방도 해볼 거고요. 여기에는 다양한 새들도 있고 또 다양한 동물들이 같이 있다고 합니다. 어, 되게 재밌어요. 저도 한번 가봤는데 진짜 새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모양새도 다 다르고요. 평소에 보지 못한 새들도 많고요. 아쿠아리움, 오늘은 동물들에 특화된 날입니다. 오전에 새를 봤으면 이제 물속에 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쿠아 광교, 아쿠아플래닛에 가갖고 수족관 방문도 해보고, 마지막 날 오전에는 이름스쿨 운동회, 친구들한테 다양한 레크레이션을 가미한 운동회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서로의 화합, 그리고 소통, 또 결국에 친구들이 우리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졸업식, 친구들이 제일 싫어하는 날이에요.
예?
왜 벌써 끝나요?
아, 네, 알았어.
담당자는 기분이 좋은데 이용자분들은 되게 아쉽고 왜 삼 주 하지 사 주 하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요.
같이 졸업식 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소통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이 주 동안 있었던 계절학교 프로그램들의 평가 회의까지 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바로 추첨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끊기지 않았으니까 여기 열 명의 이용자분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를 우리 어머니, 아버님, 선생님, 이용자분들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뽑는 거예요? 그럼 안 오신 분들은?
<laughs> 제가 뽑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 먼저 뽑고 나머지 우리 뽑을게.
자, 먼저 온 순서대로 제가
안 오신 분들 먼저 뽑으세요.
내가, 내가 뽑아.
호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우리 레경이 아버님 나오셔서
그러면 총 여섯 명을 뽑는 거죠?
여섯, 열 명 다 뽑는데 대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될 거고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대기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잘 흔들어 주세요.
총 여섯 명을 뽑게 되고요.
혹시 한번 흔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먼저 일 번. 자, 김수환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네.
네.
아드님이 아니시군요.
네.
네, 아드님이 아니시군요.
자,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에 뽑자잖아요.
우리 용현 씨 활동 지원자
그러겠다.
아,
선생님 앞으로 나오셔갖고,
영현아, 너가 한번 뽑아봐.
용현이가 한번, 네.
네.
무슨 야, 잘 뽑아라.
팀장님 다 뽑고 나머지 우리 뽑아야.
네. 본인이 본인 이름 뽑은 사례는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자, 한번 펴주시고
어, 왜 내가 더 흔들리지?
자, 앞으로 보여줘요.
홍정민?
홍정민.
네, 두 번째.
네.
어허.
아, 우리 나 없는 사람 뽑아줘, 왜?
다음 우리 문경이 어머니.
아, 저요? 아, 이거 우리 딸도 뽑아야 되는데. 네? 이게 다 보이지도 않는데.
네.
아, 이거 열까요? <laughs> 열까요? 김현수,
김현수
어, 연세 없으시네.
김현수 뽑아요? 아는 사람 다 뽑아.
축하드립니다.
벌써, 네, 반 나왔네.
지금 세 분이 뽑기를 했으니까 요번에 역순으로 다시 문경이 어머님 나오셔갖고, 네.
어. 또? 한 번 더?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지금
잘 뽑히실 수 있으니까.
아, 이게 보이지도 않고.
길을
잘 적었죠, 진짜.
네?
길을 잘 모아보세요.
완벽하지 않아요?
아, 진짜.
길을 잘 모아보세요.
요건 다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이용자분들이 직접 추첨하는
네.
안
어머니 안 보입니다.
추첨식을 했습니다.
일단 뽑으세요.
보이니까요. 안 보이니까. 자, 아, 또 아니다.
어우, 레경이
어떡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떡해. 두, 두 명밖에 없는데 어떡해.
네. 다음 우리
아니 아버님이 뽑아주시면 되지.
활동지원자 선생님 대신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네.
어떡해. 어떡해.
고맙습니다. 제가 대신 뽑아볼게요.
어떻게 두 명밖에 없어요. 아, 저 앞에 거 뽑고 싶었는데.
뽑아주시겠죠 아마.
네.
김희성.
아, 또 희성이.
김희성
아,
아, 또,
축하드립니다.
저 안 뽑았어?
어떻게 한 명 남았어.
마지막이네요.
안 뽑았어?
다음 우리 레경이 아버님.
마지막 아니 안 뽑으면 아
뽑아주세요. 저 뽑아주세요. 신문경, 네, 뽑아주세요.
마지막 한 장 남았습니다.
저는 못 보겠습니다.
어,
진짜 안 보여.
아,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구나, 어떡해.
김용현
어, 뽑았다.
아,
아유, 네.
죄송해요.
뽑힌 거야?
근데 이거 아무도 뽑고
야,
아, 내가 뽑아준 거야.
싶었는데.
자, 먼저 선정되신 분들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뽑혔어? 어.
김수환,
죄송해요.
아, 어떻게?
아니요, 문경이 어머니.
홍정민,
아, 진짜?
네.
음. 네.
김현수,
예.
김내경,
예. 예.
김희성, 김용현, 이렇게 여섯 명이 됐고요.
아, 예비 후보는 안 뽑아요?
지금 이제 뽑으려고
포기하세요.
여기 이제
합니다.
<laughs> 혹시나 포기자가 나올까 봐.
아, 예비 후보. 음,
자,
거기서 없을 텐데요.
바로 나오네.
응?
총 이제 혹시 몰라서 우리 아이가 이용 못할 수도 있어요 라고 연락 오실 수 있는 것들을 대비해서 대기 일 번부터 사 번을 뽑으려고 하고요.
음, 아,
여기 와 계시는 분 중에서 이제 아직 마음 아프게도 자녀의 호명이 안 됐던 문경이 어머님 일
음.
또?
번부터 사 번까지 뽑기로 하겠습니다.
아, 이번 뽑아야 되는데.
제발 뽑으세요.
아, 아깝다. 얘를 뽑고 싶었는데.
한번 뽑아보세요.
자, 대기 일 번 김재원,
예. 또 아니네.
아이고.
많이 뽑아주세요.
대기 이 번
마지막으로 다 뽑아주세요.
아, 우리 딸 왜 이러지? 어떻게 진짜. 안 뽑을래.
대기 이 번 강다연.
안 뽑을래.
삼 번.
생각이 안 뽑을래.
다 뽑는데.
나머지는 선생님 뽑아주세요.
차라리 치정이 뽑게 해줘.
자, 대기 삼 번 제가 뽑겠습니다.
사번.
안성.
아,
셋.
오, 요, 요거는 아니신가 봅니다.
조용합니다.
지금 어떻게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야,
대기 사 번 신문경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미치겠다.
세상에 어떻게 마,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어, 대기 일 번 김재원, 대기 이 번 강다연, 대기 삼 번 안성빈, 대기 사 번 신문경 모두 축하드리고, 지금 여기까지 안성시 장애인복지관이 안성시 지원으로 장애인 학생 방학 돌봄 지원 사업으로 운영되는 이름스쿨 이용자 추첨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